아직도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하실 때 신용점수 뚝뚝 떨어뜨리고 비싼 이자까지 내시면서 현금 서비스 사용하고 계신가요? 급한 마음에 잠깐 쓰고 말지 하면서 사용했다가 계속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실수로 연체라도 했다가는 신용점수는 곤두박질 치고 말아버리고 다른 대출까지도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용등급 하락 없이 높은 이자 없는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 소개 도와드릴게요. 바로 공식업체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흔히 아시는 카드론 현금 서비스처럼 신용을 통해 돈을 빌리는 방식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해서 판매하는 거래 방식이라 신용도에 전혀 지장이 없는 서비스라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같은 정해진 한도 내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로 진행하기 때문에 최소 5만원부터 1,000만원까지 다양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와 달리 단기 대출은 높은 이자와 이월 결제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장기 대출은 신용등급에 따라 금리가 높아지고 대출 진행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드리는 공식업체에서는 복잡한 절차, 신용등급, 대출 이력 조회 등이 필요 없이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무이자 할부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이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하신 만큼 진행하여 신속하게 현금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진행 과정 및 관련 사항은 공식업체 전문 상담사분들이 1대1로 상담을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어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